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내 아들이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굳세어 지십시오. 그대가 많은 증인을 통하여 나에게서 들은 것을 믿음직한 사람들에게 전수하십시오. 그리하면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또한 가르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의 훌륭한 군사답게 고난을 함께 달게 받으십시오. 누구든지 군에 복무를 하는 사람은 자기를 군사로 모집한 상관을 기쁘게 해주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그는 살림살이에 얽매여서는 안 됩니다. 운동 경기를 하는 사람은 규칙대로 하지 않으면 월계관을 얻을 수 없습니다. 수고하는 농부가 소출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합니다. 내가 하는 말을 생각하여 보십시오. 주님께서는 모든 것을 깨닫는 능력을 그대에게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요즘 코로나19로 사람들은 밖에 나가기를 꺼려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모인 곳에 가기를 두려워하고 신경을 쓰는 것 같습니다. 저도 예외는 아닙니다. 저의 요즘 일상은 대부분의 시간을 집에서 일을 처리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쉬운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날씨가 화창하고 또 좋은데도 꼭 밖에 나가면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아침에 뉴스를 볼 때마다 비통한 마음이 드는 그런 내용들이 너무 많습니다. 확진자의 수라든지 또 돌아가신 분의 숫자가 나온다든지, 그리고 이런저런 고통 중에 있는 치료를 하고 계시는 분들의 소식들은 저에게 매일매일 일상의 평범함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깨우쳐주는 소식이 되기도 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비록 약하고 부족하겠지만 코로나19로 고통하는 많은 이웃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고, 또 공적인 책임을 다하는 교회로서 조금이나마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일들을 도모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시 한 번 더 코로나19로 고통하는 많은 이웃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그분들에게 위로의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사랑하는 마음 가지고 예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1절 말씀을 다시 보면, 그러므로 내 아들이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굳세어 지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개역 개정에는 이 굳세어 지십시오, 굳세어다 라는 말이 강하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굳세다, 강하다를 같이 오늘 설교에서 사용하고자 합니다. 어떻게 해야 우리의 삶이 굳세어지고 강하여질 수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1절입니다. 다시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우리가 굳세어지고 강하여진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 있는 은혜가 우리 삶에 자리 잡고 있는 사람은 굳세어지고 강한 사람이다 라고 다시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교우 여러분, 내 삶이 어떻게 굳세고 강하여질 수 있습니까? 라고 묻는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당신의 삶에 자리 잡게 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있는 이것이 우리의 삶에 어떻게 자리 잡게 할 수 있습니까? 성경은 특별히 디모데전서 4장 7절에 저속하고 헛된 꾸며낸 이야기들을 물리치고 경건함에 이르도록 훈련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경건함에 이르도록 훈련하는 것, 이것이 바로 원리가 되겠습니다. 삶을 굳세고 강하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은혜가 자신의 삶 가운데 있게 하는 것이라면, 이 그리스도의 은혜가 삶 가운데 있도록 하는 구체적인 방법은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가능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훈련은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규칙적이고 반복하고 힘써하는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삶이 굳세기를 원하신다 확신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이 강하여지기를 원하신다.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우리의 몸이, 우리의 몸의 근육이 훈련으로 단단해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누군가가 새로운 기술을 배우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규칙적이고 반복하고 힘써 할 때 기술을 배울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처럼 경건의 훈련도 규칙적이고 반복해서 힘써 행할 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로 굳세어져 가는 삶을 경험하게 만드는 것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삶에서 비로소 모집한 사람을 기쁘게 하는 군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삶에서 비로소 우리는 월계관을 얻는 운동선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러한 삶에서 비로소 소출의 기쁨을 먼저 맛보는 농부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에서 풍성한 삶의 약속을 누리는 성도의 모습을 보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규칙적이고 반복되어 힘써 행하는 경건의 삶은 우리를 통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고 증거하게 되는 것을 또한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은혜로 강해지고 굳세어진 사람의 삶의 자리는 필연적으로 주변에 좋은 영향력을 미치게 되는 겁니다. 2절과 3절을 잠시 보면 그대가 많은 증인을 통하여 나에게서 들은 것을 믿음직한 사람들에게 전수하십시오. 그러면 그들이 다른 사람들을 또한 가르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대는 그리스도 예수의 훌륭한 군사답게 고난을 함께 달게 받으십시오. 주변에 좋은 영향력이 나타날 때 여러분 증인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좋은 영향력이 있는 삶에서 비로소 고난도 기쁘고 감사하게 여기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겠느냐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매일 받고 경험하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일상에서 매일 규칙적으로 반복해서 힘써 훈련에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경건의 훈련은 우리 자신을 예수 안에 있는 풍성한 은혜로 강하고 굳세게 되도록 가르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우리 일상의 은혜로 인해 굳세어져 가고 강해져 가는 경건한 삶으로 주변 사람들, 가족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주게 될 것이라 다시 한 번 더 확신하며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부족한 모습 때문에 염려하지 마십시오. 부족하지만 조금씩이나마 하나님 은혜 가운데 성숙해져가는, 변화되어가는 굳세고 강한 경건의 모습을 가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 일상은 우리에게 은혜입니다. 어제의 보상이며 내일에 대한 소망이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베풀어 주신 은혜를 감사하고 베풀어 주실 은혜를 믿음으로 고백하는 오늘이 바로 우리의 일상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비록 일상이 멈춰버린 것 같은 요즘이지만 교우 여러분, 경건의 훈련에 힘쓰시기를, 게을러지지 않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간을 내어 기도하고 시간을 내어 말씀을 읽으십시오. 그리고 기도하고 읽은 말씀이 내 마음에 새겨지고 또 실천되도록 힘쓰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로 날마다 굳세어져 가고 강해져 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